자, 구월 십칠일 수요일입니다. 어제는 앞에 보이는 것처럼 캄캄했습니다. 어제 그 기계가 고장이 났죠. 작동이 되지 않아서 참 저로 인해서 작업이 오전 중에 중단되는 참 어처구니없는 사태가 발생됐죠. 그렇게 우왕좌왕 일이 아니었는데 뭐 일이 안 되려고 보니까 뭐 그렇다고 생각은 그렇게 하겠지만 참 난감했습니다. 그 차 안에 엔진을 발전기가 두 개가 있어요. 엔진을 이용하는 경우도 있고 또 엔진하고 관련 없이 따로 자체적으로 발전기가 두 개가 있는데 둘 다 작동이 안 되는 겁니다. 하나가 작동이 안 되면 예비 다른 거를 쓰려고 예비를 준비를 해뒀었는데 작동이 안 되는 겁니다. 근데 저 차는 제가 가지고 있는 차는 한 대가 발전기 한 대가 더 있어요. 근데 그것조차도 작동이 안 되는 거죠. 왜냐하면은 계속 안 쓰다 보니까 갑자기 쓰려니까 작동이 안 되는 모양입니다. 그래서 어제는 이렇게 캄캄했는데 오늘은 이렇게 다시 해가 떠오릅니다. 또 새로운 일이 시작되는 거고요. 뭐 이럴 수도 있고 저럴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해야죠. 다행스럽게도 어제 그 현장에, 그 공사 현장에 다른 업체 장비가 지나가다가 저를 발견하고는 일을 도와주셨습니다. 그래서 일이 잘 마무리되었습니다. 뭐 일도 잘 마무리되었고, 그래서 내려가면서 그 사장님께 전화 드려서 제가 사장님 덕분에 오늘 일 잘 마무리했습니다 라고 인사를 하고, 사장님 제가 한, 한 시간 동안 사장님 거기 공사 현장을 제가 이렇게 작업을 하겠습니다. 뭐 쉬십시오 라고 해서 제가 어쩌보면 고별 무대와 같은 거죠. 다시 일을 불러주지는 않을 것 같은, 뭐 중복되게 이제 연락해서 뭐 연락하지도 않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마지막 고별 무대와 같이 제가 조심조심 둘러보고 내려왔습니다.